오늘은 이십오 년 오월 십삼 일 삼 년차 복조대추나무 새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. 새순이 많이 자라나 있습니다. 제삼 차 착과를 유도하기 위하여 한 가운데 도장지 하나는 계속 더 길러서 상층부를 더 키워야 하기 때문에 남겨놓고 모든 가지들을 맨 끝에 도장지 한 가지씩만 남겨놓고 모두 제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여 가지 끝에 도장지 하나씩만 남겨놓고 가운데서 나온 도장지는 모두 제거를 하였습니다. 맨 끝 도장, 도장지들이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 이상 커 나왔을 경우에 그때 삼 차 착과를 하기 위해서 도장지를 유인하여 삼 차 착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